매 순간 발전을 거듭하며 우리 민족의 놀라운 저력을 자랑하는 유튜브 채널 무기의 황제 TV. 본 포스팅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댓글, 요 관심 표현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국의 전투기 연구개발진들도 대단하지만 역시나 세계 최강의 군사력을 보유한 미군의 발전은 무시무시한 것 같습니다. 미 공군이 오로지 에프 십오 씨 전투기와 이에 탑재된 적외선 탐색 추적 장치인 리전 아르스트 포드의 조합, 그리고 전술 데이터 링크만으로 가상 적기인 큐 에프 십육을 장거리에서 에이임 백이십 암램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사용해 격추시키는 데 성공했는데요. 얼핏 보면 그냥 매번 하던 실험을 한 것 같지만 실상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 과정에서는 미사일이 적을 쫓는 과정에서 레이더 대신 전술 데이터 링크의 정보를 이용했고, 이 방법을 사용하면 사 세대 전투기인 에프 십오 씨로 최강의 오 세대 스텔스기들인 에프 삼십오, 에프 이십이 에이에 대항하는 것이 가능함은 물론 심지어 격추시키는 것도 가능하기 때문인데요. 이 말은 바꿔 말하면 사 점 오 세대 전투기인 우리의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로 에프 이십이나 에프 삼십오를 찾아내 격추할 방법이 생겼다는 말도 됩니다. 하지만 상식적으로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들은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들을 탐지하는 것조차 어렵고 아르스트를 사용한다 해도 대략적인 방향만 알 수 있을 뿐 정확한 거리 측정이 어렵다고 알려져 있는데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미군의 에프 십오 씨 그리고 우리의 케이에프 일일공 아이, 에프 삼십오를 격추시킬 방법을 찾아낸다면 훗날 진짜로 대륙의 제이백 아이나 에프씨 삼백십 아이 강력한 스텔스 성능을 발휘한다 해도 그 방법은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전문가는 아니지만 해당 분야의 정보를 조사, 정리했습니다. 본의 아니게 틀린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미 공군의 에프 십오 씨는 천구백칠십사 년 정식 생산된 에프 십오 에이비의 개량형으로 지상 타격보다 공중전을 위해 설계된 오래된 사 세대 공중우세 전투기입니다. 제공권 확보에 최적화되어 있는 전투기로 한때 에프 이십이 에이처럼 최강의 공대공 전투기로 불렸지만 지금은 오래된 전투기로 최신예 전투기들에 비해 성능이 떨어지는 면도 있습니다. 전반적인 상황인식 능력을 대폭 올렸고 리전이라 명명된 아르스트 포드를 탑재하게 되었는데요. 이와 더불어 전자전 능력과 함께 전술 데이터 링크 기능 또한 부여되었습니다. 이 업그레이드된 기능들이 이번 격추 시험에 큰 역할을 했는데요. 항공 전문 매체인 플라이트 글로벌과 에어레커그니션닷컴 등은 팔월 십일일 미 공군이 지난 오일 플로리다주 이글링 공군기지에서 적외선 탐색 추적 장치인 리전 아르스트 포드를 탑재한 에프 십오 씨를 이용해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 에임 백이십 암램으로 큐 에프 십육 표적기는 록히드 마틴이 보잉에게서 도입해 이를 원격 조종 무인기로 개조한 것인데요. 간단히 말해 미 공군은 이번 시험에서 두 대의 에프 십오 씨가 가진 리전 아르스트 포드로 적기를 찾아내고 이 정보를 전술 데이터 링크로 에임 백이십 암램 미사일에 보냈습니다. 그리고 미사일은 데이터 링크를 통해 얻은 정보를 바탕으로 적기를 격추시켰습니다. 리전 아르스트 포드를 사용한 격추 시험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이전에도 미 공군은 에프 십오 씨에 리전 아르스트 포드를 탑재하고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인 에임 나인 엑스를 발사해 적기를 격추하는 시험을 진행한 바 있지만 적기와 가까운 거리에서 단거리 열추적 미사일을 사용한 격추는 그다지 이목을 끄는 사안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어떻게 해서 에프 십오 씨가 일반적으로 아르스트 포드를 사용하기 어려운 먼 거리에서 레이더조차 쓰지 않고 에임 백이십 암램을 사용해 큐 에프 십육을 격추시켰는지 많은 관심을 불러왔습니다. 이 같은 일은 결코 쉬운 것이 아닙니다. 보통 레이더로 유도되는 암램 미사일은 목표의 정확한 위치와 거리를 미리 알아야 발사가 가능하고 지속적으로 목표물을 추적해 비행 경로를 데이터 링크로 업데이트해야 하는 중장거리 비브이알 미사일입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레이더를 통한 사전 표적 확인 및 추적 없이는 사용이 곤란한 것으로 여겨졌는데요. 리전 아르스트 포드는 상대방에게서 나오는 적외선 신호만으로 표적을 탐지 및 추적하기에 적의 레이더 경보장치인 알더블유알을 미리 탐지되지 않습니다. 또한 적기가 레이더를 통해서 찾을 수 없는 스텔스기라 할지라도 시각 정보를 활용해서 적을 찾는 아르스트는 이를 찾아낼 수 있었는데요. 러시아의 에스유 삼십 계열 기체는 아르스트 장치를 이용해 표적을 구십 킬로미터 밖에서 찾아낼 수 있었으며 유로파이터, 타이푼 또한 오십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먼 거리에서 에프 이십이 에이 스텔스 전투기를 탐지한 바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르스트로 적 스텔스기의 대략적인 위치는 알 수 있어도 정확한 거리 측정은 어려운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오십이 지거리 거리에서 적측 전기를 스텔스기를 사용하기 발견한다 때문에 해도 이보다 짧은 거리에서 교전이 시작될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하지만 미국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오랫동안 노력해왔고 아르스트를 이용한 적기의 방향 및 거리 측정 기술에 대한 논문도 발표하는 등 현재 미 공군이 사용 중인 아르스트는 자체 데이터 링크 시스템이 탑재된 외장형 리전 포드 이 기에 같은 포드를 장착한 기체 이에서 삼 대가 함께 작전하면 가능한 일이라는데요. 적 스텔스기의 대략적인 위치를 알아낸 두 대의 리전 아르스트 포드들이 데이터 링크를 통해 표적과의 거리를 일종의 삼각측량 기법으로 추측해내는 것이 가능한 것으로 알려졌고 이번에 미 공군은 바로 이 방법을 실제로 사용해 성공시킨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의 관계자들은 이 같은 아르스트 교전 능력과 이사 레이더의 능력을 조합하면 큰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다고 하는데요. 리전, 아르스트 포드 두 대의 삼각측량법으로 적기의 고도와 방위각을 파악하면 이사 레이더가 출력을 그 방향으로 집중 조사해 스텔스기를 탐지해내는 방법 등의 실제로 이번 미 공군의 시험에서도 리전 아르스트 포드를 장비한 에프 십오 씨 두 대와 함께 언엠 육십삼 브이 삼 이사 레이더가 협업을 통해 목표를 격추했다고 밝히고 있는데요. 러시아나 유럽과 달리 미국은 오랫동안 아르스트에 큰 관심이 없는 것처럼 보였지만 에프 십사 톰캣에 아르스트 포드를 탑재하는 등 실제 아르스트 기술을 전투기에 적용시킨 것은 미국이 먼저였고, 미 공군은 십여 년간 에프 십육에 외장 포드용 아르스트 포드를 장착해 비밀 실험을 여러 차례 반복해왔다고 하는데요. 다음은 에임 백이십 암램을 발사해 차례죠. 적기인 큐 에프 십육을 찾아낸 에프 십오 씨는 레이더가 아닌 전술 데이터 링크를 이용해 아르스트와 이사 레이더를 통해 알아낸 정보를 에임 백이십 암램 미사일에 전송했고, 이 정보를 바탕으로 암램 미사일은 적기인 큐 에프 십육을 격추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아군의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로도 적이 오 세대 스텔스기를 격추시킬 수 있는데요. 여러 아르스트의 삼각측량과 이사 레이더, 그리고 다른 전자전 장비라든가 항전 장비들 적절한 조합을 활용하면 적기가 스텔스기라도 찾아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 전술은 적기가 강력한 고강도의 씨엠 전자전 공격을 가해올 때도 무시해버릴 수 있다는데요. 전자전 공격을 통해 에프 십오 씨의 레이더를 교란하는 것은 쉬워도 전술 데이터 링크까지 교란하는 것은 어렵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점은 이 같은 능력을 우리 한국의 국산 전투기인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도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한화 시스템에서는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의 항전 장비 중 하나로 레오나르도사의 아르스트 포드를 도입해 국산화하는 작업을 진행 중에 있는데요. 레오나르도사의 파이러트 아르스트는 에프 이십이 에이를 탐지하기도 했던 유로파이터 타이푼과 스웨덴의 그리펜 이에프 전투기에 탑재되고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에 장착된 아르스트는 팔에서 십이 피엠 대역을 탐지하는 큐프 양자 우물 방식의 적외선 검출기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 덕분에 기상 조건만 나쁘지 않다면 십 점 영 킬로미터 이상의 거리에서 적 전투기를 탐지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총 이십 점 영 개 이상의 표적을 탐지 및 추적할 수 있는 성능을 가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무리 우리가 마음껏 무장을 실험할 수 있는 국산 전투기인 케이에프 이십일을 가지고 있고 레오나르도사의 아르스트를 국산화할 기술력 또한 가지고 있어도 실전에서 이를 활용해 적 스텔스기를 격추할 수 있으려면 많은 실험과 정보가 축적되어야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충분한 데이터가 쌓인다면 우리의 케이에프 이십일 또한 두 대 이상이 작전할 경우 에프 이십이나 에프 삼십오, 제이 이십, 에프씨 삼십일, 에스유 오십칠 같은 본격적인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를 잡을 수 있을 것이라 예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케이에프 이십일을 사 점 오 세대기 수준에서 놔두는 것은 곤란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아르스트 장비를 활용해 사 점 오 세대기로 오 세대기를 상대할 수 있는 방법을 실험을 통해 확인했다는 것뿐이지 더 유리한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스텔스기라 해도 시각 장비인 아르스트에는 보이지만 넓은 공간을 빨대 크기만 한 망원경으로 일일이 다 훌려야 하기 때문일 텐데요. 애초에 조기 경보 통제기에서 가동되는 브이에이치에프엘, 우프밴드 같은 장파장 레이더의 도움이 있어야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한 아르스트의 삼각측량법으로 상대 스텔스기를 탐지하려면 기본적으로 두 대 이상이 있어야 하기에 일 대일로서는 불리할 수밖에 없는데요. 아르스트와 전술 데이터 링커를 이용해 스텔스기를 확실히 잡을 수 있는지에 대한 것도 더 많은 데이터가 쌓여야 보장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들이 아르스트로 카운터 스텔스 전략을 펼친다 해도 여러가지 측면에서 고려해 볼 때 여전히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 쪽이 더 유리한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론으로만 존재하던 것을 실전에서 가능하게 만들었다는 것에 의의가 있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아무래도 미 공군의 이 같은 전술은 새로 나올 오 세대 마이너스급 전투기라든가 육 세대 전투기와 함께 작전을 펼칠 스텔스 무인기들을 위한 것이 아닐까 생각해보게 됩니다.